야, 뭐야? 뭐하냐? 뭐 찍냐?
아니, 그, 내 사촌 동생이 이번에 식영과 지원한다는데 좀 뭐 좀 알려줘 봐봐.
식영과? 아, 내가 알려줄 수 있는 게 있냐? 나 뭐 아무것도 모르는데. 뭐 알려줘야 되지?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입니다.
아니, 그래도 뭐 오빠 지금 식영과 대학생이잖아.
어.
그냥 내 질문에 답만 해주면 돼.
아, 뭐 상관없어, 뭐. 뭐.
그냥 찍기만 할게, 찍기만.
야, 빨리 와.
알았어, 알았어.
좀 늦었다, 씨.
아이씨. 오빠 지금 무슨 수업 가는 거야?
아, 조리 실습. 오늘 실습해야 돼. 아, 맞다. 우리 식영과가 사실 실습을 많이 하진 않거든? 근데 애들 다 식영과면 요리 잘하는 줄 안다니까? 우리 약간 이론을 많이 배우고 조리는 많이 안 해. 조리하려면 조리학과 가야지.
그치.
그거 그 사촌 동생한테 꼭 말해줘라.
오케이, 오케이.
그거 애들 다 몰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우리 완전 요리사인 줄 알아. 나 간다. 오.
안에 못하면 그거 끝이에요. 근데 달걀.
아, 뭐야? 뭐야?
오빠 뭐해?
아직 과제하고 있지. 식단 짜야 돼, 오늘까지.
엥? 오빠 식당도 짜?
야, 우리 과 오면은 식단 다 짜야 된다니까.
근데 식영 과제 많은 편이야?
음. 아, 근데 우리 과 과제 완전 없는 편이라는데? 다른 애들이 훨씬 많대. 그래서 우리 과는 뭔가 졸업하기도 편하고 그렇게 부담스러운 과는 아니지. 아, 그리고 아, 문과 이과 물어보는 애들 있는데 다 올 수 있어, 문과 이과.
완전 좋네.
막 문과에서 이과로 온 애도 많아. 우리 과는 원래는 이과인데 문과인 애들도 엄청 많아. 나쁘지 않아, 식영과.
오빠 지금 뭐해?
아, 위생사 책 찾고 있는데 나 삼 학년이어가지고 이번에 위생사 시험 보잖아. 이거 일 년에 한 번 보는 거여가지고 꼭 붙어야 되거든.
엥? 그거 시험 가면은 필요해?
우리 보통 삼 학년 때 위생사 따고 사 학년 때 영양사 따고 그거 말고는 뭐 한식, 일식, 중식, 조리 자격증 따면 좋고 뭐 그 정도? 우리는 그 정도 필요하지. 없냐 왜 책이?
그럼 오빠는 자격증 뭐 있어?
아, 없는데?
식품영양학과 나오면은 주로 어디 취업해?
보통 영양사를 많이 하고 식품회사 가는 애들도 많고 푸드 스타일리스트? 뭐 되게 다양해. 이거 봐. 되게 많지?
되게 많네.
괜찮다니까? 네 사촌 동생한테 한번 보여줘봐, 오늘 찍은 거.
아, 오빠 사실 나 사촌 동생 없고 네가 학교 공모전이야.
조금이라도 도움 되지 않을까? 야!